됐다.
김밥, 김밥. 김밥 고. 좋아, 좋아.
겹친다. 그러면 진짜 하루가 한번 해보세요.
바코드?
네.
예. 다른 것도 한번 해보세요. 이런 거.
설마 겹치는 거 아니야? 경우의 수가?
계속해요?
재밌지 않아요?
네, 재밌어요.
잘.
바코드마다 소리가 다르게 나오게 프로그램을 했어요. 한번 찍어보시겠어요?
네, 그래서 바코드를 찍으면은
카프리스는 좀 다를 거예요.
이런 거예요. 컴퓨터로 인식을 해서 그거에 해당하는 음악을 트는 거예요.
괜찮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다른 것도 또 해보실래요? 재밌는데 이거.
직접 만든 거예요?
예.
프로그램을?
오케이. 예, 여러분 동영상 잘 보셨나요? 먼저 저희 작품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설명하기 전에 바코드가 어떻게 작동을 하고 어떻게 읽을 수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설명을 해두도록 할게요. 먼저 이게 바코드라고 가정을 하면은 이거는 검정색 부분이고 이건 흰색 부분으로 볼 수가 있고, 흰색 선을 가지고 이제 바코드를 읽는 거예요. 그래서 바코드는 검정색 바탕에 흰색 선이 여러 개 있는 그런 것으로 볼 수가 있고요. 제일 왼쪽에 있는 흰색 선은 기준선이고요. 그 다음에 쭈르륵 오는 흰색 선은 전부 다 이진수적인 표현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준선 오른쪽에 있는 흰색 선부터 2의 0승, 2의 1승, 2의 2승, 2의 3승식으로 차례대로 나가게 되고요. 그래서 이 바코드를 보게 되면 기준선 하나에 흰색 선이 3개가 있으니까 왼쪽에서부터 2의 0승, 2의 1승, 2의 2승, 0, 1, 2승 되고요. 그리고 흰색 선이 만약에 없다면은 그 자리에 해당하는 숫자는 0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바코드를 보면은 흰색 선이 전부 다 있으니까 2의 0승 곱하기 1, 2의 1승 곱하기 1, 2의 2승 곱하기 1 해서 이 바코드는 7로 읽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저희는 재밌는 걸 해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생각난 게 이제 바코드 플레이어고, 아까 여러분이 보신 동영상이 거기서 나온 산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작동을 하게 되는 원리를 보게 되면은 먼저 바코드 리더기로 바코드를 읽어서 거기서 이제 들어오는 숫자를 컴퓨터로 집어넣게 됩니다. 컴퓨터에서는 이제 그 값을 아두이노로 전달을 하게 되고요. 아두이노에서는 일정한 공식을 거쳐서 프로세싱에 특정 숫자를 전달하게 됩니다. 그 특정 숫자는 공식을 거쳐서 완전히 새로운 숫자로 전달이 되게 되는데요. 저희는 이 동영상에서 범주를 1부터 20까지로 정했습니다. 공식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바코드가 880 1 2 3 4 5 6 7 8 9라는 바코드가 있으면은 이 자릿수에 해당하는 숫자를 전부 다 그냥 더해주는 겁니다. 다 더해서 어떤 숫자가 나오게 되면은 예를 들어 50이라고 가정을 해보죠. 50이 나왔다 그러면 저희가 얻어야 되는 숫자에는 20개니까 modulo 20을 해주면은 1부터 20까지 숫자에 해당하는 값을 저희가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샘플로 이용해서 프로세싱에 전달을 하고 이 숫자에 해당하는 그런 음악을 틀 수 있게 되는 거죠. 예, 여기까지입니다.